안녕하세요. 이번에는 무릉도원에 대한 고사성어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자 구성을 보면 굳셀무, 언덕릉, 복숭아나무도, 근원원. 풀이를 하면 복숭아꽃이 만발한 낙원이란 뜻으로 속세를 떠난 별천지, 이상향의 세계를 뜻합니다. 이 이야기는 도연명의 도화원기에 수록이 되어 있는데요. 그 유래를 한번 알아볼까요? 동진 태원 연간 무릉에 한 어부가 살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작은 강물을 거슬러 가다 보니 갑자기 눈앞에 복숭아꽃이 만발한 숲이 펼쳐져 있었고 꽃잎들은 바람에 이리저리 나부꼈습니다. 너무나 아름다운 풍경에 취해 한참 넋을 잃고 있던 어부는 조금 더 나아가니 물길이 시작되는 곳에 작은 산 하나가 나타났습니다. 산에는 작은 동굴이 있었는데 입구가 무척 좁아서 사람이 허리를 굽혀야 간신히 통과할 수 있을 정도였습니다. 안으로 들어가니 넓은 땅에는 자그마한 집들이 한 폭의 그림처럼 지어져 있었고요. 그리고 비옥한 논밭에는 곡식이 풍성하게 자라고 있었고 아름다운 연못과 뽕나무, 대나무 등도 무성했습니다. 개 짖는 소리와 닭 우는 소리도 서로 들리는 등 아주 평화로운 곳이었습니다. 그곳 사람들은 어부를 발견하자 깜짝 놀라서 어디서 어떻게 여길 왔냐고 물었고 어부는 상세하게 대답해 주었습니다. 그들은 조상이 진나라 때의 전쟁과 폭정을 피해 아내와 아이들 및 고을 사람들을 데리고 세상과 격리된 이곳으로 왔는데 다시는 밖으로 나가질 않아서 결국 외부 세계와 단절되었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들은 지금이 어느 시대냐고 물었고 어부는 그동안 한나라와 삼국시대 및 위나라를 거치며 세상이 많이 바뀌었음을 설명했습니다. 마을 사람들은 세상 돌아가는 이야기를 재미나게 해준 어부에게 음식을 만들어 융숭하게 대접했습니다. 그 어부는 그곳에서 며칠간 머물다가 작별을 고하고 떠나려고 하자 마을 사람 중 누군가가 이곳의 일을 외부 사람에게 절대 이야기하지 않도록 신신당부를 했습니다. 이윽고 어부는 동굴을 빠져나와 이전의 길을 따라오면서 곳곳에 자기만 알아볼 수 있게 표시를 해두었습니다. 마을에 도착한 어부는 곧바로 관아에 달려가서 무릉태수에게 자기가 겪은 일을 다 털어놓았습니다.
그 이야기에 흥미를 느낀 태수는 즉시 어부에게 관리들과 함께 문제의 복숭아꽃이 만발한 숲과 동굴 속 마을을 수색하게 했습니다. 그러나 어부가 돌아오면서 표시를 해둔 곳은 아무리 찾아봐도 발견할 수가 없었고 물길과 동굴 또한 마찬가지였습니다. 무릉도원은 세상과 동떨어진 별천지를 의미하거나 아름다운 곳을 가리켜 무릉도원이라고 불렀답니다. 네, 이번에는 무릉도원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본 영상은 공익을 대변하는 기업 주식회사 365 티켓데이 협찬으로 제작되었습니다. 세상의 모든 티켓 한국 최초 1% 수수료를 지향합니다.